안녕하십니까, 우리 양봉농가님들. 어제까지는 날씨가 뭐 밤에는 한파다, 낮 기온은 뭐 한 자릿수 미만 이렇게 해갖고 며칠 동안 연일 날씨가 많이 추웠죠. 오늘은 날씨가 지금 한 2시, 3시 가깝게 됐는데 한 8도 정도 아마 나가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전라남도인데요. 전라남도. 8월 19일, 18일 날, 아니 8월이란다. 12월 18, 19일 날 벌을 깼습니다. 첫 번째 봉장. 그리고 이제 한 10일이 넘었길래 화분떡 점검도 하고 여왕벌 확인 여부도 하고 등등 여러 가지를 하기 위해서 벌통을 열고 이제 지금 화분떡을 올리고 있어요. 첫 번째 화분떡은 한 800g씩, 화분떡 한 덩어리가 한 1.6kg 나가는데 한 2분의 1씩 잘라서 넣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니까 한 40% 먹었네요. 40%, 40%, 한 30% 먹었고, 내검을 해보니까 한 손바닥만씩하게 지금 이제 봉판이 형성이 돼 있고, 또 이제 옆 소비는 또 산란을 준비 중인가 이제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번에 이 지금 화분떡을 벌을 깨우면서 화분떡 올리고 사양을 이제 해마다 이제 하는 그 반복적인 일인데, 그 사양액에 그 바이오포스에서 나온 그 BAP라고 하는 그 활력제를 사양액 한 10마리에 그 한 병씩 넣었어요. 그래서 지금 한 일주일 간격으로 사양을 한 두어 번 했거든요. 많이는 않고 사양 그 목사양기로 한 반절씩 해서 한 두 번 했어요. 한 일주일 간격으로. 근데 벌이 응집이 잘 되고 굉장히 그 활동성이 강한 것 같아요. 벌이 굉장히 막 활발하고, 예년 같으면 이렇게 여름에는 벌을 깨워도 이렇게 벌들이 이렇게 힘이 없이 이렇게 비실비실비실한 그런 느낌도 받았는데, 이번에는 이제 그거를 사양에게 타서 먹여서 효과가 있는가 그런 생각도 하고, 또 지금 화분떡에도 100kg 한 판에 그 한 병씩 넣었어요. 그래서 이제 한번 관찰도 해보고 실험도 해보려고. 근데 지금 느낌은 좋아요. 그 우리 그 경주 그 행사 때, 그 각 거기 참관하신 분들, 참여하신 분들 각 한 병씩 한 병씩 가지고 가셨죠? 그거 그냥 대충대충 생각하지 마시고 이럴 때 요긴하게 한번 한번 사용해보고 관찰해보세요. 아마 지금 좋은 것 같아요. 느낌이 뭐야, 이 지금 벌 상태도 좋아지고, 그 효능이 뭐 여러가지 뭐 방역, 동병 예방도 되고, 뭐 또 영양소도 뭐 많이 뭐 여러가지가 함유됐다고 합니다. 자, 그 가져가신 분들, 한 병씩 가져가신 분들은 창고에 둥글리지 마시고 요긴하게 한번 활용해 보세요. 자, 이상입니다.